한 중소업체가 개발한 연료 절감 장치입니다. 이 제품을 자동차에 장착하면 연료 효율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세라믹의 원리를 이용한 공명, 공진 힘을 응용해 갖고 연료 입자를 강하게 순간적으로 부시는 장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체가 들어가서 가시적으로 기체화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액체 상태인 연료가 연료 절감 장치를 거치고 나면 기체화돼 연소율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 제품을 장착한 한 택시기사는 실제로 자동차의 출력 향상과 연료 소모가 적어졌다고 말합니다.
차가 칠 년 된 차인데 저걸 달고 나서 어, 출력이 엄청 좋아지고 기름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덜 먹는 것 같습니다.